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입니다. 오늘 비가 오고 있는데 놀러와서 이 영종도에서 러닝을 해볼까 합니다. 오늘 비, 오늘 비 온다는 걸 알고 있었는데 음, 방수되는 옷을 못 챙겼네요. 일단. 근데 일단 나와봤어요. 그리고 신발은 챙겼는데 백패킹 할 때 신던 트레킹화를 가지고 나왔어요. 그때 처음 제가 이 신발 샀을 때 엄청 말캉말캉한 느낌? 그래서 우와, 이 신발 되게 좋다라는 생각에 이 신발을 두 켤레나 샀거든요. 한 켤레 사, 샀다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아, 이것도 언제 안 파나 하다가 할인 매장 가니까 똑같은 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넷 다 샀어요. 그때 와이프 것도 사가지고 그러니까 이 신발만 총 세 켤레를 산 거죠. 그 정도로 마음에 들었던 신발이었는데 안 신다가 신으니까 그 말캉말캉한 게 아예 없어지네요. 그 러닝하면서 그런 채널을 보니까 신발들을 이렇게 돌아가면서 신어야 하고 안 신으면 수명이 더 빨리 단다? 분명히 옛날에 신었을 때 되게 말캉말캉하고 되게 편했던 신발이었거든요. 그러니까 제가 똑같은 신발을 두 켤레나 샀겠죠. 와, 근데 그 느낌이 없네. 기계나 사람이나 뭐 이런 도구는 안 쓰면 망가지는 게 맞나 봐요. 와, 이거 느낌이 없네. 아쉽네요. 되게 말캉말캉하고 좋아했던 신발인데 오늘은 여기 놀러 왔어요. 이쪽 이 건물. 이 건물 놀러 온 김에 회사에서 워크샵 왔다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와이프한테 얘기했더니 친구랑 여기를 잡았네요. 그래서 공짜로 올 땐 좋았는데 내 돈 주고 오려니까 조금 아깝네 또. 그리고 여기는 어디냐면 을왕리입니다. 그때 날씨 참 좋았는데 여기가 생각보다 좋더라고요. 을왕리가 가족 단위가 놀러 오기 좋은 곳이랄까? 해변이 좋아요. 해변이. 날씨가 이래서 그렇지 괜찮은 곳이야. 모래도 말, 모래도 되게 곱고요. 일단 뻘이 모래뻘이에요. 그 그래서 애들이랑 놀 때 좋은 느낌? 놀러 왔으니까 이렇게 사 먹긴 하잖아요. 그냥 기분 내는 거지 뭐. 아, 굳이 이런 데서 사 먹으면 약간 호구되는 것 같아서 별로 좋아하진 않습니다. 바다가 좋다. 생각보다 되게 좋아요. 모래사장이 되게 좋아요. 뻘도 좋고. 이제 슬슬 준비 운동하고 러닝 해보겠습니다. 잡설이 많았네. 아니, 놀러 왔으니까 이 정도는.
역시 비가 오면 사람이 없다. 여기를 맨발로 뛰었었는데 발이 엄청 시려요. 그래서 안 뛰었지. 오늘 지금 제가 목적지 반환점을 찍고 가는 곳은 요트 선착장이에요. 정말 빈부의 격차를 느꼈던 곳이다. 날씨가 좋았을 때 보면 정말 좋은데 뭐 일단 여기 온 김에 오늘 저의 러닝 코스로 여기를 정했습니다. 차를 타고 지나가면서 날이 좋으면 딱 저 터널을 지나요. 저 터널을 지나는 순간 다른 view가 나오더라고요. 딱 날이 좋을 때는 이 터널을 딱 바라봤을 때 파란 하늘이랑 저 바다가 보여요. 지금 날씨가 흐려서 그게 잘 안 보이긴 하는데, 그래서 어? 갑자기 다른 세상으로 온 느낌을 주죠. 엄청난 그 시각적인 변화? 또 새로운 곳에서 러닝 한번 해봤고요. 좋은 것 같아요. 여행 와서 아침에 뛰는 거. 어떻게 또 오늘도 본의 아니게 우중런이 됐는데 날씨가 좋았으면 어땠을까 싶어요. 여기가 view가 생각보다 괜찮거든요. 비가 올 거라고 <laughs> 생각을 해서 그 고어텍스 신발을 챙겨갖고 왔잖아요. 고어텍스 신발을 챙겨갖고 왔는데 이게 좋다. 신발이 <laughs> 발이 안 젖으니까 너무 좋다. 아, 지금도 발이 뽀송한 게 느껴져요. 아, 좋네. 이래서 사람들이 트레킹을 신는 건가? 비 오면? 아, 발이 아, 뽀송뽀송해. 너무 좋아요. 근데 약간 이게 좀 아쉬운 건 뭐냐면 폼이 죽은 게 느껴져요. 그래서 아, 신발도 이게 시-, 안 신어주면 망가지는구나. 어, 기계나 사람이나 물건이나 써야 한다. 그냥 문득 그 생각이 들었어요. 안 쓰면 망가지는구나, 제품이나 사람도. 여행 와서 특히 한 번씩 새로운 코스 뛰는 거 좋은 것 같습니다. 다들 부상 없이 즐거운 러닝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